안녕하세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원이부동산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시내와 바로 붙어 있어 생활이 매우 편리하고 학군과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으며 장군면 소재지를 멀리 그리고 시원하게 내려다보는 조망까지 갖춘 최고급 타운하우스 단지 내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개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세종특별자치시 장군면 대교리에 위치한 아, 그르너블 고운 타운하우스 단지 안에 있는 토지입니다. 아, 무엇보다 입지가 정말 뛰어납니다. 아, 세종시 시내 아파트 단지와 바로 맞닿아 있어 마트, 병원, 학원, 은행 등 각종 편의시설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아, 사실상 시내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특히 자녀 교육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학군 여건이 매우 좋은 자리이고요. 아, 여기에 더해 토지 전면으로는 장군면 소재지를 한눈에 내려다보는 시원한 조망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도심의 편리함과 전원주택의 쾌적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아주 희소성 높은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다음으로 매물 현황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지목은 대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오백 제곱미터, 평수로 백오십일 평입니다. 아, 여기에 단지 내 도로와 공원 등 공용 면적이 이백십팔 제곱미터 포함되어 있어서 전체 양도 면적은 칠백십팔 제곱미터, 약 이백십칠 평이나 됩니다. 아, 단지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매우 쾌적한 환경을 갖추고 있고요. 어, 건축은 단지에서 지정된 타입으로 진행되는데 A타입부터 D타입 중 우리 토지는 A타입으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아, 토지의 모양은 장방형으로 아주 반듯하고, 아, 뒤편으로는 나무가 자라고 있으며 앞쪽으로는 탁 트인 조망이 펼쳐지는 구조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입니다. 최초 분양가가 구억 팔천팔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아, 현재 매매 가격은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 아, 분양가보다 무려 약 칠천만 원 가까이 낮춘 마이너스 프리미엄 급매물입니다. 아, 전용면적 기준으로는 평당 약 육백구만 원, 분양면적 기준으로는 평당 약 사백이십사만 원 수준입니다. 입지, 생활권, 학군, 조망, 단지 환경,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조건을 갖춘 세종시에서도 손꼽히는 고급 전원주택 부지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현장 안내는 언제든 가능하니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 계속해서 현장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원이부동산티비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는 세종시 장군면 대교리입니다. 그르노블 고운 전원주택단지 내에 있는 어, 넓은 토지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자, 위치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바로 앞에 보이는데요. 여기가 세종시 행복도시 에, 가락마을, 고운동 가락마을입니다. 지금 구백일 동이 보이고요. 왼쪽으로는 십 단지, 구 단지, 십 단지 사이로 이렇게 이 차선 도로가 있는데요. 아, 가락마을 구 단지 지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에, 저희 토지가 있습니다. 저희 토지는 또 입구 쪽에 바로 이 저 두 번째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가락마을과 걸어서 가도 뭐, 어, 이 분? 네, 이 분이면 행복도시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자, 앞에 보이시죠? 그르노블 고운 이렇게 되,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어, 사십 세대 정도 되는 대규모 어, 전원주택 단지이고요. 어, 그리고 타운하우스입니다. A타입부터 D타입까지 네 개 타입으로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 우리 토지는 어, 토지가 전용 면적이 백오십일 평이고 타입은 A타입이 되겠습니다. 자, 그르노블 고운 어서 오십시오 라고, 예, 써 있네요. 자, 정문을 들어오면 첫 번째 토지가 이 토지가 되겠고요. 아, 두 번째, 두 번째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 고저 차이가 있는데요. 어, 높이가 꽤 되죠. 어, 여기는 이제, 에, 지하로 해서 주차장을 만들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렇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네. 자, 우리 토지, 예, 경계는, 어, 여기서부터 되겠습니다. 도시가스 배관 주의 뭐 이렇게 팻말이 있네요. 네, 여기에서 대략, 아, 되겠고요. 우리 앞쪽으로 저 일 번 토지가 있고요. 두 번째 토지이기 때문에, 예, 이곳에서부터, 어, 여기, 네, 이 정도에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아, 여기까지가, 아, 오늘 매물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전용 면적이 백오십일 평입니다. 자, 아, 여기는 이제 최저가 가장 백삼십 평, 백삼십 평부터 있는, 어, 토지인데요. 음, 대형 전원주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우선 전망 한번 보시죠. 자, 저 앞쪽으로다가 뻥 뚫려 있잖아요. 자, 앞에 보이는 곳이 장군면입니다. 장군면으로 골짜기가 쭉 내려다 보이면서 내려다보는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자, 우리 단지, 네, 그르노블 고운 뒤쪽으로 이렇게 이제 주택을 졌고요. 어, 여기는 이제, 어, A타입부터 어, D타입까지, 네 개 타입으로다가 이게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인데요. 우리 토지는 A 타입입니다. 자, 저 뒤쪽부터 예, 저쪽 건너편까지 음, 이렇게 단지입니다. 사십 세대가 단지고요. 제가 지금 토지 위로 올라왔는데요. 아, 자, 토지 위로 올라왔더니 고저차가 좀 꽤 있습니다. 한 삼 미터 정도 되는데 도로보다 한 삼 미터 정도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밑에는 어, 이렇게 주차장, 예, 주차장 만들면 아, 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하 주차장 만들 수 있도록 어, 설계가 되어, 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밑에 거 일 번 토지하고 이 번 토지하고 고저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 사이에 수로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고요. 자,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자, 우리 토지는 사십 개 필지 중에서 두 번째 필지입니다. 그리고 음, 면적이 상당히 크잖아요. 백오십일 평. 아, 주변 제 최고 작은 필지가 아, 백삼십육 평. 자, 야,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아, 에, 구역마다 이렇게, 에, 표시를 다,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에, 수로를 만들고 약간씩 단차를 만들어 놓고 네모나게 돼 있습니다. 자, 앞에 전망도 끝내주고, 어, 그리고 지금 보이시죠? 뒤쪽에 에, 고운동 가락마을 구단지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어, 거리가 어, 딱 붙었잖아요. 네, 여기는 이제 십 단지, 아, 십 단지가 바로 옆에 있고, 십 단지하고, 어, 구 단지 사이로 해서 이렇게 이 차선 도로가, 아, 장군면으로 연결되도록 되어 있는데, 바로 이 차선 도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요 걸어서 구 단지, 십 단지 상가, 아, 이용할 수 있고요. 마실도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토지. 자, 아, 대지가 오백 평, 오백 제곱미터. 지목이 대지예요. 대지 조성 사업이기, 사업이기 때문에 어, 대지로 되어 있고요. 타운하우스입니다. 아, 그리고, 어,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아, 백오십일 평. 전용 면적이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공용 면적이 이백십팔 제곱미터예요. 전용 면적하고 공용 면적을 합치면, 아, 칠백십팔 제곱미터, 이백십칠 평입니다. 전용 면적이 백오십일 평, 아주 큰 단지잖아요. 어, 뒤쪽으로도 이렇게 나무들이 있는 약간 산, 예, 이라서 그래서 훨씬 좋죠. 예, 뒤쪽으로는 나무들이 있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뻥 뚫린, 예, 조망을 자랑하고 있고 아주 좋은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용도 지역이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네, 그래서 주택 같은 거 지을 수 있고요. 어, 가격은 구억 이천만 원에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 이 분양가가 워낙 이제 크다 보니까 분양가가 구억 팔천팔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육천팔백만 원을 할인해서 네, 구억 이천만 원에 내놓으셨습니다. 자, 워낙 이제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불경기다 보니까 예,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이렇게 인하를 해서 어, 매물을 내놓, 내놓았는데요. 참, 예, 아쉽습니다. 세종시 행복도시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예, 위치가 좋고요. 그리고 어, 대형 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어, 최고급 타운하우스 자리가 될 것으로 어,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 지금까지 세종시 장군면 대교리 그르노블 고운 네, 예, 타운하우스 어, 토지 현장 소개였습니다. 시내 아파트 단지와 바로 맞닿아 있어 사실상 시내 생활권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곳. 아, 여기에 더해 아래를 내려다보는 시원한 조망까지 갖추고 있어 전원주택지로서의 가치도 매우 높은 최고급 전원주택지. 아, 세종특별자치시 장군면 대교리에 위치한 그루노블 고운 타운하우스 단지 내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세종 원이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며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